안녕하세요, 버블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들을 모시고 왔어요. 저번에 했던 게임 스파이더 스퀘어 기억나시나요? 그때 했던 것처럼 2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게스트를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부부TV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스타TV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블입니다. 자, 이분들과 함께 한번 스파이더 스퀘어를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1편 찍은 것처럼 순서는 똑같습니다.
부부님이 두 번째입니다.
저번에 이거 1편을 한번 찾아보시면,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아, 이건 제 동생이 울고 있는 거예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편집해 드릴게요. 아,
아, 제가 하겠습니다.
양말로 순수하게 됐네요.
아, 아깝습니다.
부모님 탈락. 그럼 더블님.
오늘은 버블님 차례입니다.
안녕.
이제 스타님 차례입니다.
양말을 못하고 있고요.
이해를 아쉽겠지만 여기서 끝입니다. 아, 그 버블님은 지금 저 동생을 돌보고 있어서 제가 끝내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지아, 엄마 집에 가서 청소하고 올게.
아, 죄송해요, 우리 엄마.
잠시만요.
아, 죄송해요.
아, 자, 동생을 말리고 왔어요. 자, 일단 네, 여기서 오늘은 마칠 거고요. 저번 1편보다 짧지만 네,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뵈서 더 저도 좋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꾹꾹 누르고 구독도 잘 해주세요. 저 친구,
그리고 보고 싶은 모바일 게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저 친구 통태TV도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딴딴. 이거.